사백육십 번은 그림과 같이 곡선, 삼 차 함수인 곡선과 점 일, 이에서 접하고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음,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영, k가 될 거고, 그리고 일, 이에서 이 삼 차 함수의 접선은 이렇게 그어줄 수 있고, 동시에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이기도 하겠죠. 그러면 우리는 일, 이, 이 점이 일, 이라는 걸 아니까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중심이 y축 위에 있으니까 영, k, 그러면 이 중심에서 이 접점에 이를 때 이 기울기가 이 접선의 기울기와 수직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죠. 그러면 여기 좌표가 일, 이, 영, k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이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k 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 기울기는 삼, 도함수가 삼 엑스 제곱이니까 일 하면은 삼이 될 거고, 그리고 여기서 일, 이까지의 기울기는 일 마이너스 영, 이 마이너스 k, 그리고 곱하기 삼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이렇게. 음, 그러면 육 마이너스 삼 케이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삼 케이가 칠이니까 k 값이 삼분의 칠이 될 거고, 원의 중심은 영, 삼분의 칠이 되겠죠. 그러면 반지름은 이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저, 반지름이니까 영, 삼, 영, 삼분의 칠에서 일, 이까지 이르는 거리 루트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삼분의 칠 마이너스 이니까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이 되겠죠. 이게 반지름 r이 될 거고, 반지름의 넓, 아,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, 요게 반지름 r이니까 파이 r의 제곱, 파이 곱하기 이거 제곱해주면 구분의 십이 되겠죠? 그러면 원의 넓이는 구분의 십 파이가 원의 넓이가 되겠네요.